안녕하세요. 댄스소녀의 서윤입니다. 우와, 오늘은 어, 은지 언니가 없어도 봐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숲스를 갑니다. 지금 차입니다. 어, 왜 갔냐면 갈 데가 있어요. <laughs> 일단 그러면 숲스로 뿅. 근데 지금이 잠깐만요. 그럼 뿅. 안녕하세요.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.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지금 숙소에 어제 도착했는데 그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잤습니다. 너무 졸렸어요. 죄송합니다. 근데 그 제가 지금 어디에 올라와 있어요? 바로바로 침대. 네, 침대에 누워있습니다. 음, 좀 지금 베개 이렇게 했는데 숙소가 네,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오빠는 지금 아래 누워있어요. 오빠는 지금 아래에서 게임하고 있고요. 일단 잘 봤으면 구독, 좋아요, 띵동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안녕!